중구가 다음 달부터 불법 유동 광고물을 수거하면 일정 비용을 지급하는 불법 유동 광고물 수거 보상제를 시행합니다. 거리를 걷다 보면 마주하는 불법 유동 광고물, 도시 미관을 해칠 뿐 아니라 보행자의 안전마저 위협하고 있는데요. 중구가 이런 문제를 줄이기 위해 원도심 불법 유동광고물 수거보상제를 도입합니다. 불법 유동광고물 수거보상제는 불법 전단, 명함 등을 수거하면 이에 따른 보상금을 지급하는 제도입니다. 사업 참여자에게는 월 최대 30만 원 한도에서 벽보는 10매당 700원, 전단은 10매당 600원, 명함은 10매당 300원 등의 보상금이 지급됩니다. 이번 사업 참여 희망자는 오는 24일까지 중구청 도시개발과를 방문해 신청하면 됩니다.